안녕하세요. 자동차 알려주는 형 제레미입니다. 오늘은 VTEC이라는 혼다 엔진에 사용되는 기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VTEC이 들어간 엔진은 RPM을 좀 올리면 고RPM 영역대에서 굉장히 야만적인 파워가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전 세계 수많은 자동차 매니아들을 매료시킨 그런 엔진 기술인데, 혼다가 엔진을 만들면서 우리가 일상 주행을 할 때는 RPM 영역대를 그렇게 높게 쓰지 않잖아요. 저 RPM 영역대를 사용하는데 이때는 연비도 좋고 엔진도 부드럽게 돌아가고, 그러다가 운전자가 좀 차를 스포티하게 강하게 몰고 싶을 때 그때는 레이싱 엔진 같은 그런 파워를 낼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한 엔진에서 다 달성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저 RPM 영역대에 연비도 좋고 부드럽게 돌아가게 이 밸브 세팅을 하다 보면 고 RPM에서 파워가 안 나오고, 또 고 RPM에서 파워가 잘 나오게 그렇게 밸브 세팅을 하면 저 RPM에서 연비도 안 좋고 또 엔진도 smooth하게 안 돌아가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두 가지를 다 달성할까 하다가, 아, 그러면 밸브가 열리는 시간을 저 RPM 때하고 고 RPM 때하고 다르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만들어진 게 VTEC입니다. 자, VTEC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엔진이 있습니다. 여기 실린더고 여기 흡기, 배기가 있고 각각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있습니다. 엔진이 작동하는 거는 intake, compression, power, exhaust 이렇게 네 가지 행정을 반복하면서 작동하게 되는데, intake 과정에서 피스톤이 내려가면서 intake 밸브가 열리고 공기가 들어오죠. 그리고 압축을 하고 폭발을 시켜서 피스톤을 내리는 힘을 얻고, 그리고 배기 과정에서 배기가스를 밖으로 내보내고 하는 거죠. 이게 계속 반복돼서 엔진이 돌아가게 되는데, intake 과정에서 공기를 많이 넣어주면, 공기와 연료가 섞인 그 공기를 많이 넣어주면 더 큰 파워를 낼 수가 있어요. 공기를 얼마나 넣어주느냐 이거를 결정하는 거는 이 밸브를 얼마나 열어주느냐 이걸로 조절을 하는데, 밸브를 많이 열어줘서 공기를 많이 넣어주면 고 RPM에서는 파워가 잘 나오고 좋은데, 저 RPM에서는 그렇게 하면 연비가 안 좋고 또 엔진도 부드럽게 잘 안 돌아가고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RPM에서는 이 밸브를 조금만 열어줬다가 고 RPM으로 가면 밸브를 더 깊게 많이 오랜 시간 열어주는 이 변화를 주면은, 아, 이 두 가지를 저 RPM에서의 연비와 고 RPM에서의 파워 두 가지를 다 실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게 VTEC이 하는 일인데, 자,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열리는 정도와 시간을 바꿀 수 있어야 돼요. 밸브가 열리는 건 여기 있는 캠샤프트가 돌면서 이 캠샤프트의 캠은 동그랗지 않고 달걀처럼 한쪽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돌아가면서 이 rocker arm을, 밸브 rocker arm을 누르면서 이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건데, 이 달걀같이 이 튀어나온 부분이 만약에 더 길면 그러면 밸브를 더 많이 오랫동안 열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바꿀 수 있게 하는 거, 그게 VTEC의 핵심 기술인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요건 camshaft예요. Camshaft를 위에서 본 겁니다. Camshaft의 cam이 이 높이가 낮은 cam이 있고 높이가 높은 cam이 있어요. 그래서 낮은 cam과 높은 cam과 둘이 같이 돌고 있는데, 낮은 저 RPM 영역대에는 여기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높이가 낮은 cam이 작용을 합니다. 평상시에는 이 가운데 있는 게 그냥 연결이 안 되어 있어요. 혼자 그냥 헛돌듯이 그렇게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양쪽에 있는 높이가 낮은 cam만 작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밸브를 조금만 여는 거죠. 조금만. 저 RPM에서는 밸브를 조금만 여는 게 좋아요. 연비도 좋고 엔진도 부드럽게 돌아가고, 엔진 세팅에 따라서 VTEC이 들어오는 시기는 다른데, 그 맞춰놓은 일정 값 이상, 일정 RPM 이상이 되면 중간에 헛돌고 있던 이 rocker arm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 두 개랑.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 가운데 빨간색으로 그려져 있는 높이가 높은 cam의 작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밸브가 요만큼만 열렸었는데 지금 이만큼 더 깊게 열리는 겁니다. 깊게. 깊게 열린다는 건 더 오랜 시간 열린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기를 더 많이 집어넣어요. 그래서 고RPM에서 높은 파워를 내는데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자식으로 가운데 있는 cam을 그냥 헛돌게 놔두느냐, 아니면 가운데 있는 cam을 연결시켜서 밸브가 많이 열릴 수 있게 하느냐, 이거를 조절하는 게 VTEC이 하는 일입니다. 자, VTEC이 밸브 타이밍하고 lift는 밸브가 열리는 시간이죠. 그거를 전자식으로 조절을 하는 건데, 가변 밸브 타이밍 기술이 유독 혼다에만 있는 거는 아닙니다. 다른 제조사들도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 혼다 VTEC이 그렇게 유독 사랑을 많이 받아온 이유는 VTEC이 터졌을 때와 안 터졌을 때 격차가 굉장히 커요. VTEC이 터지는 순간부터 일단 엔진의 소리가 달라지고요. 그러면서 파워가 쏟아져 나오고 그냥 8000rpm, 9000rpm, red zone까지 막 치솟는 그런 <laughs> 경험을 운전자한테 주니까 운전자들이 굉장히 크게 와닿는 거죠. VTEC 짱이야, VTEC 대단해, 아, 역시 VTEC, 이렇게 되는 겁니다.
VTEC Turbo A! Shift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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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exing!
자, 오늘은 혼다 VTEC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eace.